오늘은 현대이지웹에서 제작한 동물트레이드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JK TRADE는 수출입 허가서를 발급받아 정식으로 동물을 수입하는 업체입니다. 메인 페이지를 슬라이드 형식으로 동물 사진을 설정해드렸어요. 페이지 하단에는 주요 메뉴 바로가기와 고객센터 연락처를 첨부해서 빠른 상담을 도와드렸어요. 회사 소개 페이지는 인사말과 오시는 길을 설정해드렸어요. 네이버 지도 연동을 통해 정확한 위치 파악을 도와드렸어요. 수입 절차 페이지는 수입 절차를 알아보기 쉽게 폼으로 제작해서 설명해드렸어요. 수입 실적을 상세히 기재해드리면서 고객님들의 이해와 신뢰도를 높여드렸어요. 갤러리 페이지에는 그동안에 수입된 동물들 사진을 첨부해드렸어요. 공지사항을 통해서 정보도 얻으시고 댓글 폼을 이용해서 궁금증도 풀어보세요. 고객 상담 문의사항을 통해서 동물 분양에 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댓글창을 통해 빠른 상담을 드린다고 하시네요. 저희는 업종에 맞는 시스템으로 최상의 홈페이지를 제작해드리고 있어요. 16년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이 빠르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